관심을 끌기 위해 비명을 지르는 병아리. 고양이는 머리카락을 좋아하고 장난감으로 여깁니다.
집에 돌아온 주인은 고양이가 남자친구를 집으로 데려가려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농구 코트에서 1g의 단백질이 작용합니다. 신사 고양이, 여러분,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강아지가 음식을 주문하는 방법을 알고 먹방 영상을 찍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애꾸눈 고양이는 진짜 해적처럼 생겼어요.
What are those?
They're called my sandals.
저 고양이는 타이탄의 습격계 리바이 에커맨처럼 생겼어요. 매우 화난 고양이가 직장에서 상사처럼 당신을 바라봅니다. 저먼 셰퍼드가 아기에게 공을 가져다주며 놀아주었습니다. 작은 도마뱀이 인사하고 좋은 하루를 기원합니다. 고양이가 키스의 노래를 부른다.
I have 2022. Oh, what? Oh, shit. Oh, oh. Okay. Okay. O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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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개가 글을 읽지 못해서 당황스러워합니다.
All around me are familiar faces.
귀가 달린 모자를 쓴 뱀은 정말 귀엽다.
And on the next Judge Judy.
What part of don't speak unless I'm speaking to you didn't you understand?
I will be quiet.
귀여운 작은 상어가 즐겁게 헤엄치고 있습니다. 단백질이 더 필요할 때
And I can put it in a bun.
뚱뚱한 소녀를 보는 의심스러운 고양이.
What's your biggest turnoff in guys?
Probably when they don't work out.
귀여운 생쥐가 주인과 함께 식탁에서 먹방하는 모습. 이 개는 IQ가 200이에요. 주인이 직장에 있는 동안 집에 혼자 앉아 있는 것이 지루해서요. 그녀는 공을 가지고 놀기로 결정했지만 누구와 놀기로 결정했을까요? 바로 사람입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이 문제에 대한 이 기발한 해결책을 보세요.